안녕하세요. 걈걈미의 걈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교환한 인스를 제가 한번 보려고 지금 뜯었는데요. 저번에 제가 인스, 제가 다 가지고 있는 인스를 소개해 줬는데 이번에는 더 수많고 새로운 아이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는 액괴가 다 버려가지고 없어서 액괴 영상보다는 인스 영상을 많이 올리려고 예정합니다. 네, 올리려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할 겁니다. 시끄러울 수도 있고요. 네, 한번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얘네들은요, 다 왜 뒤집은 상태로. 제가 새로운 것들이 아닌 다른 또 새로운 아이들이 아니라요. 원래 아직도 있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원래 있던 애들이고요. 네, 희박연, 고양이들, 아이들, 커피랑 뭐 마구마구 있는 애들, 희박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새로운 걸 보러 갈게요. 첫 번째 아이들은요, 똑같은 걸 한 장만 소개할게요. 이것도 얘 꽃, 그 머리끈 있잖아요. 꽃 머리끈 같고, 얘는 종이 인스예요. 네, 시끄러운 점 죄송하고요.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 제 방에 일단 종이 인스 예쁘죠? 그래서 교환했습니다. 짜잔! 얘는 사람이에요. 사람. 예쁘죠? 짜잔. 이거 영상에 올라갈 예정인가? 몰라요.
언니 하트.
아니, 하지마. 예, 죄송해요. 얘는 물음표가 있고 메롱. 짜잔. 하트도 있고요. 치즈, 이거 못마땅도 있고 메롱하는 애도 있고 그냥 웃는 애들도 있고 하트도 있고, 이건 뭐지? <laughs> 끔찍한 애들도 있어요. 짜잔. 얘는요 참 많죠. 코끼리도 있고요. 고양이도 있고 기린도 있고 펭귄도 있고 토끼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많아요. 햄스터도 있고요. 모자도 있고 사탕도 있고 별도 있어요. 완전 많죠.
짜잔, 똑같은 거예요. 얘는 청소, <laughs> 집 가고 싶다. 접시가 5분 전. 났나? 이제 500. 으라차차차 졸려. <laughs> 완전 졸리겠다. 짜잔! 얘는요, 아직 이름이 안 지었어요. 여기에 옥지 핑크 울로 적혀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뭔가 시크릿 쥬쥬의 주주 닮았지 않아요? 주주. 그쵸? 짜잔. 짜잔. 얘는 꽃 모양. 별별 꽃 모양이 <laughs> 예쁘죠? 화려해요. 얘도 종이 인스예요. 이건 곰돌이인가요? 이 토끼들도 있고 곰돌이 컵에 있는 거. 이건 종이 인스 좋아요. 참고로 저 이거 인스 말고 그 두부 언니가 또 준다고 했어요. 3장.
놀랄 거야.
3장.
제가 돼야지.
짜잔. 이건 토끼주. 과일도 있고 송도 있어요. 제 동생이 선생님 노래에서 시끄러운 점 죄송하고요. 여기 사과도 있고 리본 이렇게 있어요. 짜잔. 얘는요, 얘도 참 다양하죠. 많아요. 많아서 교환했어요. 여긴 투명 인스.
이렇게 찾아서 여기가 이 모양이 생기죠.
네. 마지막이에요. 짜잔, 완전 많죠. 5장.
두 개 있어요.
제가 인스를 그저께부터 모았던 것 같았는데 완전 많이 생겼죠? 그저께 치고는.
이렇게
짜잔.
손님이
자, 이렇게 해서
꽃을 이렇게 잘라잖아요.
중 이렇게 다 있고요. 짜잔. 앞으로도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